우, 우, 우. 왜? 누렁이 뭐라는 거야? 어? 누렁이 뭐래? 뭐, 니네 형 떼지야, 고양이야? 응? 형 고양이야, 떼지야? 아니, 집에 잘 갔다 왔어. 시골 갔다 왔어, 시골. 응. 근데 오늘 뭐하고 놀았어? 어? 아니, 뭐하고 놀았냐고? 응? 아무, 너가 빨리 안 오면 누렁이 형 내쫓을 거야. 너 빨리 오라고 그러니까 이리 부르면은. 왜 부르면 부르는 대로 빨리 빨리 안 와? 이리 와. 아, 이리 오라고. 부르면 와야 될 거 아니야, 이놈아. 어? 코니. 뭐라고?